자, 우리 쩡 유정님, 흥국화재 10년 된 실비가 건강보험 되는 보험인데요. 적립보험금이 있어서 빼려고 콜센터에 문의했더니 실비 유지를 위해 적립금이 필요하다고 하던데 무슨 말인지 잘 몰라서요 라고 해서, 요거는 무슨 얘기냐? 예전에 가입한 보험을 봤을 때 예전에는 종합보험 안에 실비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종합보험은 20년 납입하면은 80세든 90세든 쭉 보장이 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 안에 갱신형 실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갱신형 실비를 어느 정도는 유지시키는 조건으로 상품을 만들 때 어떻게 했느냐? 아예 애초부터 적립보험료를 넣게 만든 거예요. 예전 보험은 무조건 실비가 따로 빠지지가 않았어. 종합보험 안에 갱신형 실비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갱신될 때마다 올라가는 보험료를 충당하기 위해서 아예 애초부터 적립보험료를 강제적으로 할당을 한 겁니다. 이해했죠? 근데 반면에 요즘은 어때? 요즘은 실비가 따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종합보험 안에 적립보험료를 넣지 않고 순수히 보장보험료만 넣어도 되는 걸, 예전에는 실비가 따로 되지 않고 종합보험 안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요 갱신되는 보험료를 충당하게끔 하기 위해서 적립보험료를 강제적으로 넣은 거다. 알겠죠? 그러니까 실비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적립보험료를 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초특급님, 이 적립보험료를 뺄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한 가지가 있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갱신료 실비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따로 빼내면 적립보험료를 삭제할 수 있다. 그럼 초특급님, 제가 지금 10년 동안 이 안에 적립보험료를 넣었는데 이걸 돈을 받을 수 있나요? 이거는 못 받습니다. 알겠죠? 그 안에 그냥 잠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설사 그 적립보험료 납입한 원금이 500만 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500만 원이 남아있는 건 아니다. 흥국화재가 3년짜리 갱신되면서 올라가는 보험료를 적립보험료에서 이미 충당을 했기 때문에 500만 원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이하 금액, 심지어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들도 있다. 알겠죠? 그렇게만 아시면 된다. 우리 쩡! 유정님 알겠죠?